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몸이 웅크러질 때, 이럴 때 따뜻한 차 한 대, 바로 고객님이 찾던 그 따뜻한 차 한 대로 올겨울을 멋지게 보낼 수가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 우리 고객님에게 멋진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이 차입니다. 디스커버리 사 삼 점 영의 에스디브이 식스 에스이 등급을 가지고 나오는데요. 이천십사 년 유월에 등록한 구만 삼천 킬로미터, 구만 삼천 킬로미터의 흰색 오토 차량을 가지고 나오는데요. 디젤차입니다. on-road와 오프로드에서 전천후 주행 성능을 발휘하는 칠 인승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입니다. 너무너무 인기가 좋고 차가 크고 박스형처럼 생겨서 참 매력적인 게 외관 디자인입니다. 넉넉한 공간과 다목적성 그리고 편의성을 두루 갖추었고요. 특히 오프로드 안정성이 꽤, 꽤나 뛰어난 차입니다. 보기하고 틀립니다. 겉모양은 지금 보신 것처럼 반듯하게 가진 박스형이지만 의외로 오프로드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평을 갖고 있어서 인기가 좋다는 게 이 차의 특징이고요. 네, 센터 fascia에 보시면 큼지막한 그런 모니터를 통해서 앞뒤 바퀴에 얼마나 락이 걸려 있는지 각 바퀴의 경사와 조향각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이런 성능은 특허 기술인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 덕분입니다. 그런 기술이 바로 이 디스커버리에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잔디밭, 자갈밭, 눈길, 모래길, 진흙, 움푹 패인 길이나 암벽 등 다섯 가지 주행 모드로 나누어져 있어서 주행 상황에 맞게 서스펜션의 높이와 엔진 반응 그리고 traction control 등을 조절해서 차체를 최적화시키고 어떠한 노면 상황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끌어낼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하나의 기술이 있다면 내리막길 주행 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탑승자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건데요. 운전자가 내리막길에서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경사로 브레이크 제어 장치가 함께 극심한 경사에도 통제력을 유지하고 흔들림을 막아주는 게 이 차의 특징이고요. 엔진을 한번 볼 텐데요. 엔진을 보면은 엔진은 바로 V형, V형 육 기통, 바로 삼 점 리터, 삼 점 리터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최고 출력이 이백오십오 마력, 최대 토크가 육십일 점 이 킬로그램, 이렇게 강력한 힘을 뿜어내고 있고요. 변속기는 자동 팔 단입니다. 팔 단. 타이어 휠 크기는 십구 인치, 십구 인치고요. 연료 탱크는 팔십이 리터입니다. 팔십이 리터의 용량이고요. 오늘 연비는 복합 연비가 약 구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구 점 삼 킬로미터. 특히 이천 킬로미터, 알피엠 이천 킬로미터 정도의 그런 중소형 영역에서는 최대 토크를 발휘한다는 점이 가장 차별화된 강점으로 뽑을 수가 있고요.
이것은 이 차는 도심에서도 탁월한 가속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꼭 밖에서가 아니라 도심에서도 충분한 가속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게 바로 이 차의 특징이고요. 이제 실내를 한번 볼 텐데요. 실내를 보시면 이런 고급스러우면서도 안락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또 센터 콘솔은 심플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복잡하고 아기자기한 게 아니라 심플한 그 자체. 그리고 일 열과 이 열 뿐만 아니라 이 열과 삼 열도 넉넉한 공간을 확보했고요. 또한 전고가 천팔백팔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일 점 팔 미터 높아서 시야 확보에 굉장히 좋고요. 무엇보다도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이 또 하나의 특징이 있다면 바로 소프트한 서스펜션입니다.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이 차의 판매 가격은 끝부분에 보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꼭 특별 할인 가격으로 구입하시길 바라고요. 이어서 계속해서 이제 또 외관을 한번 볼 텐데요. 외관에 보시면 이렇게 보조 발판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나 노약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타고 내리기 좋습니다. 특히 이렇게 인치가 크고 차가 크다 보니까 발판이 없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보조 발판까지 있다는 것. 그리고 앞에 라이트를 보더라도 이렇게 디스커버리만의 라이트 구조, 동그란 거, 범퍼에 동그란 네, 이런 구조가 되어 있고요. 후측면을 보더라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뒤에 후미등도 보시면 검정색 바탕에 투명한 그릴, 그리고 네, 뒤에 브레이크 등, 후방 감지기 센서 등 전체적으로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되어 있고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그냥 박스, 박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뒤뚱거리지 않습니다. 고속주행이나 코너링도 아주 좋다는 게 말씀드렸고요. 자, 운전식도 조수석 시트도 역시 이렇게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고 뒷좌석도 보면 공간이 넓습니다. 넓어서 충분하게 앞좌석과 거리가 충분해서 편안하고 천장을 보고 주변 어느 곳을 보더라도 오염된 것도 하나도 없고 손상된 것도 없습니다. 특히 뒷좌석, 앞좌석 뒤쪽에 보시면 모니터가 있어서 보고 싶은 것을 마음껏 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랄지 게임, 다 영화도 마음껏 보면서 즐거운 여행, 바로 운전은 운전자가 하는 거고 나머지 승객들은 바로 편안함과 즐거움을 맛볼 수가 있고요. 지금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더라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깔끔한 심플한 그 자체라는 것 볼 수가 있고요. 대시보드를 보고 주변 어느 곳을 보더라도 스크래치도 없고 깨끗하고 가죽 시트도 질감 좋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핸들도 역시 이렇게 깨끗합니다. 오디오 기능이랄지 다양한 기능들이 이 핸들 안에서 다양하게 둘 수가 있고요. 또한 디스커버리 중에 하나의 특징이 바로 변속기가 다이얼입니다. 다이얼. 피알엔에스. 네, 이런 기능, 다이얼 기능이 되어 있다는 거. 자, 주행거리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주행거리 이렇게 좋습니다. 바로 구만 삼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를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중고차는 있는 그대로가 중요합니다. 고객과의 신뢰, 고객과의 약속, 고객과의 소통은 있는 그대로입니다. 뻥튀거나 과대, 또 과장이 아닌 축소, 은폐, 숨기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 사고도 있는 그대로, 성능도 있는 그대로, 주행거리도 있는 그대로 우리 고객님에게 약속합니다. 구만 삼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센터페시아 중심에 보시면 내비게이션입니다. 사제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버튼 기능, 그리고 에어컨 히터 기능, 오디오 기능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려고 했고요. 또 그 밑에 보시면 열선 시트 기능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기능까지 있고요. 센터 페시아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가 있습니다. 클래식한 아날로그, 약간 스포츠한 느낌의 아날로그 시계가 있어서 더 멋이 나고 뽀대가 나고요. 네, 아까 얘기했듯이 오디오 히터 기능 말고 밑에 보시면 다양한 주행 성능에 따라 다양한 기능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입니다. 이 기능 하나하나 다 필요에 따라서 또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도로 여건이 어떻든지 또 지형이 어떻든지 마음껏 그 지형에 맞게끔 차를 움직일 수가 있고 조절해서 차에 최적화된 자세로 운전을 할 수 있는 재미가 있다는 것 볼 수가 있고요. 라이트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듀얼 선루프가 있습니다. 파란 하늘, 이제는 바로 눈이 내리는 하얀 하늘을 마음껏 볼 수가 있습니다. 눈을 맞지 않고 하늘을 보는 즐거움, 낭만, 바로 이 디스커버리에서 그 낭만을 찾을 수가 있고요. 앞서 얘기했듯이 앞좌석에는 이렇게 모니터가 있어서 뒷좌석에서의 그런 타는 즐거움이 더해진다는 것 말씀드렸고요. 지금 운전석 문에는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기능, 오른쪽 상단에는 앞좌석에 걸려있는 모니터, 그리고 접이식 미러, 그리고 또 송풍구가 있어서 앞에서 히터를 틀었을 때, 또 에어컨을 틀었을 때 뒤에도 바로바로 시원해지고 따뜻해지는 그런 송풍 기능까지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트렁크가 이렇게 넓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트렁크가 위아래로 열립니다. 보통 트렁크는 위로 열리면 끝인데 이것은 위아래로 열립니다. 우리나라에서 보면 큐엠 파이브, 큐엠 파이브가 이제 그런 차량인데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열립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넓고, 이것도 좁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저 의자를 앞으로 눕혀버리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차박이 하기도 딱입니다. 등산, 레저, 스포츠, 스키, 또 골프 등 다양한 행사나 다양한 놀이기구에 마음껏 할 수가 있고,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도 마음껏 꾸밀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업하신 분들 이 공간을 충분하게 활용할 수가 있고요. 가정에서도 충분하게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넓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바로 디스커버리 장점은, 숨은 장점은 바로 이 트렁크 공간, 트렁크 공간이라는 것. 칠 인승이지만은 의자를 쓰지 않을 때는 이렇게 다양한 공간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역시 이렇게 선명해서 옆에 뭐가 있는지 뒤에 뭐가 있는지 어떤 거리인지를 다 알려주는 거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앞뒤로 있고, 또 이렇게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바로 이씨엠 미러와 블랙박스, 전면 블랙박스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하고 휠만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휠에는 약간 생활기스이지만 절대 깨지거나 심하게 망가진 것도 아니고 정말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가 더 좋습니다. 구만 삼천 킬로미터인데 전 차주분께서 제때제때 타이어도 교환해서 타이어 상태가 새것 못지않게 이렇게 깨끗하고 좋습니다. 십구 인치의 미쉐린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가 끼워져 있습니다. 그냥 일반 저렴한 게 아니라 고가의 미쉐린 타이어가 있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올겨울 눈길에, 빙판길에 거침없이 산악길에 가고 싶은 곳에 마음껏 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타이어가 되어 있고요. 엔진을 보더라도 아까 얘기했듯이 정말 깨끗합니다. 전차주분이 제때제때 다 이런 것은 교환하고, 또한 특히 입고하기 전에 점검을 하고 가졌습니다. 이런 차를 그냥 가져왔다가 팔면 나중에 고객과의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차들은, 고가의 차들은 항상 입고하면서 차를 한 번쯤 점검을 하고 바로 고객님에게 판매를 하게 되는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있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이 차를 충분하게 시운전할 수 있도록, 마음껏 시운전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님이 이 차를 구입하신다면 현금, 카드, 할부가 가능한데요. 할부는 십팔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육십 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농협, 우리은행, 하나은행 등 국내 은행과도 연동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 이자랄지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 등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바로 중고차는 오직 고객님의 개인 정보로만 가능합니다. 그런 다양한 금융 정보를 꼭 이용하시길 바라고요. 이외에도 제가 지금 사진을 보내드리는데 영상으로 이 차를 직접 보고 싶다 그러면 말씀만 해주시면 제가 직접 보내드립니다. 또한 등록증이랄지 성능 점검표가 준비되어 있고요. 원하시면 바로 보내드립니다. 등록증에는 엄연하게 우리들모터스 상품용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 안심된 중고차고요. 이외에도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어떤 용도로 누구에게 사야 될지 모른다면 지금 전화 주십시오. 한 번의 상담으로 정확한 안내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입니다. 사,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사 삼 점 영 에스디브이 식스입니다. 에스이 등급의 이천십사 년 유월에 등록한 구만 삼천 킬로미터의 껌 흰색입니다. 구만 삼천 킬로미터의 흰색의 무사고 차량 판매 가격을 안내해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